의수요. 지금 밥맛 없을 정도로 운이 좋았어요.
맞는 말이니까. 거부감이 전혀 없네요.
本当に、黄金時代というか、
인디고 팀의 파란색 경주차가 지금 1, 2위를 달리는 모습이요.
네. 그렇습니다. 첫 번째 바퀴 출발해서 이승진 선수 선두 치고 나오고 있고, 자, 오일뱅크로서는 인디고를 따돌리고 1, 2위를 달리고 있는데 이승진 선수 여전히 1위입니다.
결국은 그 오일뱅크 팀이 원투 피니시로 이어지는 결과가 아닌가.
네, 추월했습니다. 이승진, 료헤 선수 추월. 다시 추월.
자, 다시.
바깥쪽으로 돌고 나, 네. 유세진 치고 나왔나요?
자.
그렇습니다. 유세진 선수. 아, 네. 뒤에서
우리의 라이벌 팀은 그때는 숙적이었는데 오일뱅크 팀이 있었거든요. 경쟁이 이건 competition이잖아요. 비슷해, 괜찮아. 이거 안 돼요.
자, 올해 인디고 팀 상선수 무서워요. 인디고 팀의 파란색 경주차가 지금 이렇게 선두에서 1, 2위를 달리는 모습이요.
네, 1, 2위죠. 네. 네.
자, 지난해 말도 빨간 물결 아니었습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僕が、2000年から韓国のレースに、インディゴレーシングチームで走ってる時っていうのは本当に、黄金時代というか。
자, 앞선 경기 1전에서는 료헤가, 2전에서는 조항우가 이렇게 나란히 1승씩 나눠 가졌거든요.
네. 네. 손을 바짝 들고 환호하고 있는 1위 료헤. 그 뒤에 조항우 선수도 기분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2002년, 2003년, 2004년이 지금 인디고 역사상 최고의 황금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김희수 선수, 자, 올해 이게 몇 번째 폴인가요?
선수.
뭐 요즘 뭐 뛰었다 하면 예선 1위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2위도
자, 포뮬러 1800 김의수, 2위 이재우, 역시 인디고
이재우. 자, 지금 포뮬러에서 원투, 다시 GT에서 김희수, 이재우가 원투. 자, 한마디로 인디고의 날이네요.
그게 그렇게 하면 재미가 없거든요, 사실은. 우승사가 계속 바뀌면서 이렇게 뭔가 좀, 사람들이 이번에 누가 우승할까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늘이 보호하사 하면서 누가, 아, 신이 나를 돕나?
저 같은 경우에 그 당시에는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지는 그런 상황이었고, 그 친구는 뭐 가다가 진짜 그냥 주머니에 손 넣고 넘어져도 아무데도 안 다치는?
김의수 선수입니다.
자, 지난해 챔피언이죠. 자, 2002, 2003 연속 2연패를 했던 GT의 최강자 김의수입니다. 지금 같은 팀 동료 이재우 선수입니다만 둘이서 항상 이제 밝게 연습을 하고 뭐 그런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인디고가 그 워낙에 지금 탄탄한 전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자, 인디고 이재우, 김의수 1, 2위. 그 뒤에 빨간색 오일뱅크 차 쫓고 있습니다.
종합 1년간 순위라는 거는 1년의 농사를 가지고 어떤 평균 점수를 내서 가장 높은 사람을 뽑는 건데, 잘 본 건 잘 보고 안 본 건 못 본 건 너무 못 본 거예요.
1위, 2위, 3위, 0.173. 근데 윤세준 선수 1초밖에 차이가 안 나요?
자, 김의수가 앞으로 나가나요?
예, 2, 3위, 2, 3위가 바뀌어, 1위, 1, 2위가 바뀌었어요.
재영이 빠르면 내가 싫어요. 나는 이렇게 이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저 사람은 저런 세팅에 저런 환경에 저렇게 타도 나랑 똑같은 랩이 나오구나. 도전의식도 생기는 거고 한 번 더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뭐 선의의 라이벌은 라이벌이죠. 선의가 어딨어요. 제가 이겨야죠.
자, 인디고는 <laughs> 자,
끼리 충돌이 있었습니다. 김의수 그 뒤에 이재우,
근데 뭐 적어도 타 팀에서 우승하는 것보단 팀 동료가 우승하는 게 좋죠.
1등은요, 언제 해도 좋아요. 두 번째도 좋았고, 세 번째도 좋고, 네 번째도 좋고. 늘 좋았어요. 1등은 그게 100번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오래간만에 빗길에 달려보니까 재밌네요. 피트 스탑을 빨리 했던 게 최고의 관건인 것 같네요. 메카닉이랑 팀워크도 좋았고 어쨌든 하늘이 아직 나를 버리지 않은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는 기쁘긴 하지만 좀 아쉽네요. 같이 원투를 했으면 더 좋았을 걸. 어쨌든 기쁩니다.
계속 긴장하고 타는 거죠. 그래서 페이스를 조절하면서 또 그 유지를 시키면서 그런 거죠.
레이스로만 생각할 때는 2005년이 또 기억에 많이 남고요. 그때는 제가 포뮬러만 타다가 처음으로 이제 GT로 이제 넘어왔고요.
조항우, 이재우, 투스카니의 성우 인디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1위 성우 인디고 레이스의 조항우.
한국을 처음 올 때부터 이재호 감독님을 이제 만나게 됐고 teammate 생활도 또 오래 했습니다. 예, 그래서 감독님이 또 그런 조언이나 롤모델 역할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이재호 선수가 멀찌감치 달아나고 있습니다. 이제 첫 바퀴 돌고 있는데요.
그래도 인디고 레이싱에서 뭐 모든 걸 제가 인디고 레이싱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챔피언을 한 번을 못하고 떠났다는 게 좀 마음에 걸렸는데 인디고 쪽에서 절 불러서 네! <laughs> 당연히 돌아와야죠 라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뭐 기회가 있을 때는 <laughs> 그 우승을 잡아서 주머니에 넣어야 되는 거니까요.
엣지 있게 다니라 조항우. <laughs> 뭐 이 팬들의 격려 문구도 재밌어요.
조항우가 챔피언 경쟁자 3명 가운데서 가장 출발이 늦었는데 한 바퀴를 돌고 나서는 오히려 지금 제일 앞에 있어요.
네. 그렇죠. 1위로 체크하게 봤습니다. 슈퍼 3800 우승.
<laughs> 우승했으니까 기분 좋았었을 거예요.
아주 오래전부터 저도 인디고라는 이름을 보고 동경하면서 레이스를 나갔었고, 또 이제 어느 순간 인디고에 합류할 때 그때 정말 너무나도 기쁘기도 했었고, 또 인디고 팀이랑 챔피언이라는 굉장히 좋은 결과도 얻었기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인디고 레이싱팀의 강병휘입니다. 떨리는 것도 사실이고요. 깔끔한 레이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디고 레이싱 진짜 올해 너무 고생 많았고요. 사랑합니다.
インディゴチームは必ず上位にいてたチームで、レースの時ではやっぱり真ん中から後ろでは絶対なかったので、必ずトップの方を走ってて、韓国のモータースポーツを引っ張っていってた感じのところだったので、そういう意味でいくとすごい素晴らしいチームだと。
지금이 인디고 있는 것도 아마 그때 황금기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계속 이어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저는 감히 해봅니다.